인공지능과 로봇, 가상현실에서 사물 인터넷까지 사 차 산업혁명이 현실로 다가온 지금, 우리 아이들의 교육도 달라져야 합니다. 창의적인 도전을 통해 아이들이 주인공이 되고 마을의 구석구석을 다니며 직접 경험하고 실천하여 꿈과 끼를 찾아내는 혁신 교육, 아이들의 행복한 미래, 화성 혁신교육지구가 만들어갑니다. 화성시는 지난 이천십이 년 경기도 교육청과의 업무 협약을 시작으로 화성시 창의지성교육지원센터를 설립하여 창의지성교육 일반화를 위한 기반환경 조성 및 양적 확대를 중점적으로 실시했던 화성 창의지성교육도시사업 시즌원의 성과를 넘어 인류의 다양한 지적 유산과 문화예술 작품, 유의미한 경험과 실천을 바탕으로 비판적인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창의적 민주시민을 키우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소통과 협력으로 교육 공동체가 함께 만드는 마을교육 공동체를 목표로 시작된 화성혁신교육지구 시즌투에서는 화성교육협력지원센터로 새 출발하여 관내 백육십여 개 학교가 모두 참여하여 혁신교육의 일반화는 물론 더욱 내실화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중학생 대상 진로체험 교육을 강화하기 위해 자유학년제 지원센터가 새로 설립됩니다. 화성혁신교육지구는 학교와 지역사회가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하는 지역교육 공동체를 구축하고 화성시의 교육자원을 발굴하여 학교와 연계한 지역 특색 교육을 실시하며 학교 안에서의 배움이 학교 밖과 연결되고 마을과 함께 채워나가는 학생 중심의 마을교육 생태계를 확장하여 학교 교육 활동을 지원할 수 있는 교육 인프라 구축 및 자원 공유로 학교 간 교육 격차를 해소하고 지속 가능한 교육의 균형적 발전을 도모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지역사회가 보유한 수준 높은 교육자원을 학교 현장에서 활용하기 위하여 실시하는 마을교육기부 수업은 대학, 기관, 기업 및 지역 주민 등 전문가와 함께하는 전문 프로그램을 교육과정에 활용함으로써 수업의 다양화, 특성화로 수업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문화예술 향유의 기회 확대를 위해 실시하는 찾아가는 문화예술 교육 공연은 전통예술, 음악, 연극, 무용 등의 분야에서 교육과정과 연계된 학생 참여형 공연으로 예능 교육을 넘어선 융합적 문화예술의 체험 기회를 제공하여 청소년들의 예술적 소양을 증진, 통합적, 창조적 사고력을 높일 뿐 아니라 청소년의 건전한 정서 함양으로 행복한 삶의 기반을 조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화성의 역사 유적, 자연생태 문화예술 등 교육 자원을 활용한 다양한 현장 체험 활동을 통해 꿈과 끼를 키우고 창의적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프로그램인 다가치 화성탐사대, 학부모 진로 지원단이 교실로 찾아가서 프레디저 프로그램을 활용, 소질과 흥미를 파악하여 진로 적성을 탐색하고 학생들 간의 꿈과 진로를 공유하면서 상호 간 정서적인 교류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주는 잡다. 다양한 직업 전문가들이 학교로 찾아가서 진로 코칭을 하는 찾아가는 진로 강좌 잡고, 장르별 문화예술 분야의 공연 전문가들이 학교로 찾아가 진로에 대한 강연과 함께 공연 및 체험을 결합한 토크 콘서트로 문화적 다양성을 통해 삶의 창조성과 역동성을 체험하고 학생들의 소질과 잠재력을 이끌어내는 기회를 제공하는 찾아가는 진로 톡톡 콘서트. 체험처 유형에 따라 여섯 개 코스로 분류하여 직업 큐레이터, 안전지도사와 함께 진행되는 현장 직업체험 디제이톡, 자유학년제 선택 프로그램 디제이톡 하루 등 다양한 진로직업 교육 지원을 통해 우리 학생들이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보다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 역량을 키워나가며 학부모들이 자발적인 참여와 활동 의욕 고취를 통해 지속 가능한 지역교육 발전 환경을 조성하는 학부모 스터디, 미래사회 주역인 학생들의 사회 참여, 실천 정책 제안 등의 활동을 통해 건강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마을과 함께하는 학생 동아리 활동, 학생 주도의 마을교육 공동체 실현을 위해 매년 학생들이 주체가 되어 기획 운영하는 지역축제인 학생 동아리 축제를 개최하여 학생 간 교류 및 학교와 마을의 모든 구성원의 참여 소통을 통한 민주성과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육정책은 백 년 앞을 내다봐야 하는 미래지향적 활동입니다. 화성혁신교육은 단기간의 성과와 평가보다 우리 화성의 단 한 명의 아이도 소외됨 없이 주체적, 주도적으로 스스로의 꿈을 만들고 실현할 수 있도록 모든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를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미래 사회의 변화를 주도할 우리 아이들이 보다 창의적이고 주체적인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화성혁신교육지구가 함께할 것입니다.